할, 이제 게임을 할 건데 무슨 게임을 할 거면 무한의 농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입니다. 이걸 시작하게 눌러요. 약간 여기까지 모아놨는데 안에는 먼저 물고기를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이거 삼십일 번까지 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미리 이렇게 해놔야 되겠. 그리고 또 합치면 약간 합치고 똑같은 건 합치면 돼요.
야미.
그리고 또 이 번을 만들어요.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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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가지고 좀 잘했네.
사진 들고 이거 보고 있나?
자, 이제
아니, 왠지 태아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눌러 이거요. 눌러. 이거 사 번까지 만들어야 됩니다. 저건 이건 미리 만들어놔요. 또 두 개 만들어야 돼요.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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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주고 합치면 물총 모양이 되죠. 자, 아! 아니네 이거. 어? 그럼 이건 계속 빨리 눌러요. 그럼 새로운 게 나와요. 이거요. 어? 육 번. 육 번은 만들어요. 또 합체, 합체, 합체.
세세되죠, 이거. 그, 옆으로 넘어갑니다. 방금 소리가 약간 다르네요. 어? 자, 이거 살살 해주세요. 그래서 채워줍니다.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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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어? 어? 저희 집에 강아지도 있거든요. 두리두리 참. 안녕.
근데 언제 끝나요?
오 분 뒤에 아니고, 이거 여기까지 세트해야 됩니다.
아직 멀었어요?
네.
나 아파. 나 거짓말이야. 씨, 아, 이거 진짜 못 이길 수가.
망한, 망, 망한 감자.
머리 치워주세요.
나 사진 찍는 거 할래. 사진 찍는 아저씨 할래. 사진 찍는 아저씨. 아빠, 나 사진 찍는 아저씨 할래.
음, 알았어요. 지금은 건의, 건우하고 있잖아요.
음.
아!
강아지가 자꾸 방해하고 있어요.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사사사사!
끝났나요?
네.
네. 와, 잘했어요.
안녕.
안녕.